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마르의삶.
네, 안녕하세요. 아주다양한문제들 오마르입니다. 우리 모두 사랑에 대해서 저마다의 기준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연락 문제를 아주 중요시하죠. 그들 중에는 연락의 빈도수가 마음의 크기와 정비례한다고 굳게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 정말 그럴까요? 저는 조금 생각이 다릅니다. 전혀 무관하지도 않지만 그렇게 단순하지만도 않다고 생각해요. 이 연락과 사랑 둘의 관계 말이죠.
오마르의삶.
썸부터 연애 초반까지 연락을 많이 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아직 모르는 이야기, 궁금한 것들이 넘쳐나니까요. 하지만 이야기거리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알아갈수록 점점 글자 수가 줄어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이에요. 하루 일과가 어떤지 다 알게 되고 오늘 본다는 친구 이름만 들어도 어떤 친구인지 이제 다 알거든요. 물론 대화는 계속 하겠죠. 연애 도중에 새로운 대화거리도 생길 겁니다. 근데 처음처럼 그렇게 끊임없이 대화가 이어지는 걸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땐 서로에 대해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연애가 진행될수록 연락의 양이 줄어드는 것을 오로지 마음이 식어서라고만 해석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자, 본인 스스로 생각해보세요. 연인과의 대화가 언제나 연애 초반처럼 끊임없이 이어지고 내용이 신선한가요? 아마 그렇진 않을 겁니다. 특별히 할 말이 있으면 하겠지만 보통은 뭐 출근했다, 밥 챙겨 먹어라, 집에 왔다, 주말에 영화 이걸로 예매할까? 이런 이야기가 주가 됩니다. 옛날처럼 꿈이 뭐예요? 이상형이 뭐예요? 이런 질문을 할 일이 잘 없다고요. 궁금한 게 넘쳐나고 신선했던 대화는 이제 편하고 일상적인 대화로 바뀝니다.
오마르의삶.
자, 그럼에도 연락을 많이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계속 연락 많이 할 거예요. 물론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점점 힘들죠. 상대는 썸 타던 때처럼 하루 종일 연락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별로 할 말이 없거든요. 연락을 많이 하는 걸 즐기지 않는 사람 입장에서는 괴롭습니다. 계속 대화를 안 끝내고 이어가는데 하는 말은 매일 똑같아요. 잠시 재밌는 말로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겠죠. 그러다가 그래 알겠어, 이따가 연락하자, 혹은 나 이제 수업 들어가 이러면은 대화를 그만해야 하는데 이거를 서운한 티를 냅니다. 좀 심한 경우는 왜 나랑 이야기하기 싫어? 아니면 강의실 뒤에 앉아서 계속 나랑 대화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죠. 문제는 이거예요. 대화를 더 하고 싶다는 쪽도 딱히 뭐 대화거리가 있지 않습니다. 아, 배고프다, 알바 가기 싫다, 이런 말만 계속하면 연락을 많이 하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딱히 답할 말이 없죠. 뭐 어쩌라는 건지 답답합니다. 너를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폰 잡고 대화할 만큼 할 말이 많지는 않다고. 이게 이해가 그렇게 어려울까 하면서 말이죠.
오마르의삶.
자, 연락 많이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분명 연락을 자주 하는 게 힘든 사람도 있습니다. 카톡이 좋은 사람, 전화가 좋은 사람, 영통이 좋은 사람, 그냥 만나서 대화하는 게 좋은 사람 다 달라요. 그 성향은 연인을 좋아하는 마음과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말투가 건조하게 바뀐다거나 충분한 여유와 대화할 거리가 있음에도 대화를 피한다면 그건 의심할 만하지만 단순히 연락의 양이 줄었다는 게 마음이 식었다는 걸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부디 불필요하게 문제를 확대 해석해서 싸움을 만들고 좋은 인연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